글쎄요. 네. 알겠어요. 검시관 이철우도 찾았답니다. 데려올까요? 없앨까요?
주 실장 생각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먼저 이것부터 보고 결정하시죠.
주 실장, 무슨 생각인 겁니까?
후보님은 대통령이 되시고 저 주다해가 영부인이 되겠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후보님을 위해 한 일을 생각하면 이 정도 대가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혹시 주제넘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게...
빨리 결정하세요. 이철우 놓치면 대통령은 남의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결정 잘하셨습니다. 처리하세요. 백창학 회장 건도 바로 처리하겠습니다.
이철우 씨! 이철우 씨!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
현재 성태일 후보의 당선이 유력한 가운데 성태일 후보 52.7%, 전재욱 후보 46.9% 득표했습니다. 지금 막 당선이 확실시됐습니다. 제15대 대통령의 성태일 후보가 당선이 확실시됐습니다. 성태일 당선인은 내일 오전부터 국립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당선인으로서의 행보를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성태일 당선인은 오늘 오후 광화문 광장에서 대국민 메시지를 통해 국민 모두가 꿈을 이룰 수 있는 국민을 위한 나라를 만들겠다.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주 실장, 수고 많았어요.
대통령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성태일 만세! 만세! 만세!
네, 서장님, 주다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서장님 같은 분이 애써주셔서 저희가 당선된 거죠. 백장학 회장 일은 큰 소리 나지 않게 조용하게 처리해주세요. 네. 네. 저희 쪽에 먼저 전화 주신 거 잊지 않겠습니다.
제19대 대통령 선거에서 미래창조당 석태일 후보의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석태일 당선인의 승리로 미래창조당은 10년 만에 정권 교체를 이룩하게 됐습니다. 석 당선인은 새벽 1시 30분께 당사에서 당직자들과 선대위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기자실에 들러.
어떻게 됐어요? 그 증인분 어떻게 됐어요?
죄송합니다. 지금으로서는 증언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러려고 기다리라고 했어? 이러려고 기다리라고 했냐고! 그놈 어딨어? 내 눈으로 직접 보고 물어볼 거야. 그놈 어딨어?
진정해요, 고모. 들어가요.